아, 요양원 입소 상담 시에 많이 하시는 질문 십일 등, 십일 등 욕창 어떻게 예방하고 관리하나요? 라는 질문입니다. 어르신들이 막 뛰어다닐 수 있고 걸을 수 있고 좀 이렇게 워커라도 짚고 움직일 수 있는 분들은 욕창이 잘 안 생기십니다. 욕창이 생기는 경우는 아, 이렇게 콧줄을 끼시거나 이렇게 거동하기 많이 힘드신 어르신들이 있어요. 그냥 이렇게 누워만 계셔야 되거나 앉아만 계셔야 되는 어르신들 계세요. 그럴 경우에, 어, 이렇게, 어, 욕창이 조금씩 생길 수 있습니다. 어, 욕창이 생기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체위를 보통 일반적으로 많이 하는 건 이렇게 왼쪽, 뭐 오른쪽, 중간, 왼쪽 이렇게 어르신이 누워 계시다면 등을 이렇게 옆으로, 모로, 똑바로 이쪽으로 이렇게 그 번갈아 가며 눕혀드리는 거죠. 두 시간마다. 그래서 어르신 머리맡에 침대에 보면 이 표시가 돼 있어요. 몇 시, 몇 시부터 몇 시는 이런 쪽, 그 다음에 요쪽입니다, 요쪽입니다. 이거를 어떤 요양보호사나 간호사가 봐도 아, 지금 이 시간인데 왜 저기 계시지? 아, 저건 아닌데? 이렇게 다시 해놓을 수 있게끔 시간을 다 체크해 놨어요. 몇 시부터는 몇 시인지 두 시간 단위로 체위를 변경해 주는 것이 있고, 또 욕창 예방하는, 어, 매트나 쿠션이 있어요. 어, 그걸 깔아드리면 훨씬 더 에어 매트 같은 게 있는데 그걸 깔아드리면 훨씬 예방할 수 있고 치료할 때도 좋습니다. 어, 그리고 피부에 어떤 발진이 생기거나 이럴 때, 어, 그걸 이렇게 기록해두고 사진도 찍어 놓는 거죠. 어, 몇, 어, 며칠 날 몇 시에 이런 정도였다. 근데 그게 좀 커지거나 더 많이 빨개지면 그에 맞는 또 상응한 조치를 빨리 취해서, 어, 욕창을 예방하는 것이죠. 그리고 생겼을 때에는 매일같이 이렇게 소독도 해드리고, 어, 거즈도 좀 바꿔드리고 하면서 소독과 또 이렇게 좀 잘 눕혀드리는 거, 어, 번갈아가며 눕혀드리는 것도 해드리고, 어, 이렇게 또 그 바람이 잘 통하게끔 이렇게, 어, 해드리고 뭐 그런 것들을 해야 되는데, 간호사 또 이렇게 또 요양보호사 또 사회복지사가 같이 힘을 합쳐야 되는 것 같아요. 그 부분에서 우리 위드온 요양원은 정말로 이렇게 손바닥만한, 손바닥만한, 어, 욕창이 생겨서 다리 부분, 엉덩이 부분 생겨 들어오셨는데 한 달 정도 만에 다 낫게 하는 그런 능력을 가진 곳입니다. 욕창에 관해서라면 저희 위드온 아주 오른손으로 해야죠. 자신 있습니다. <laughs> 믿고 맡겨주시면, 어, 또 욕창 때문에 너무 고생하신다 그러시면 저희 위드온에 한번 꼭 전화 주십시오. 생기지 않게 하겠지만 생기, 생겼다면 다른 곳에서 만약에 치료가 힘들다면 오시면 잘 성심성의껏 완벽하게 빨리 치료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